네, 안녕하세요. 주성민입니다. 어, 오늘은 예레미야 사십칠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이 오늘 큐티 본문인데요. 어, 바벨론의 멸망을 예언하는 장면입니다. 하나님께서 죄와 우상 숭배로 가득 채워져 있었던 바벨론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세요. 바벨론이 얼마나 어리석은 게 그 심판 가운데서도 우상 숭배를 놓지 않고 계속해서 우상 숭배를 하는 장면이 오늘 말씀 가운데 등장합니다. 그게 사람의 어리석음이에요. 우상 숭배를 향한 사람의 어리석음이죠. 그게 인간의 교만입니다. 우리가 그 교만을 버리지 못한다라면 우리 역시 오늘의 삶 가운데 그 말씀 앞에 순종하기보다 오히려 나의 우상을 선택할 때가 훨씬 더 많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. 돈이라는 우상, 성공이라는 우상, 우리가 그것을 왜 놓지 못하는가? 결국 우리가 교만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거든요. 우리가 교만을 내려놓고 겸손과 믿음과 순종으로 나아갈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회복할 수 있는 거예요. 여러분들, 어, 겸손과 믿음과 순종, 이 삼 단 콤보, 쓰리 콤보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준비되어 있는지 그것을 점검해 볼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는 돈과 성공, 어, 세상적인 이런 우상적인 가치관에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, 어, 겸손히 믿음을 가지고, 어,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, 어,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 그렇다면 나의 하루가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가득 채워질 거예요. 그런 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하며 오늘 하루 모두 화이팅 하십시오. 모두들 안녕.